오필리아 공주의 노림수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팩토리와 손을 잡은 것도 알고 있죠. 우리 쪽에 유능한 점성술사가 있어서요. 거의 반칙에 가까운 일이긴 합니다만. 그렇기에 당신에게 정보를 끌어내는 건 의미 없는 짓입니다. 말할 뿐도 아니겠지만. 궁금하시겠죠? 얻을 것이 없는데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당신을 고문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고통에 일그러진 표정을 지을 때 죽여 거리에 던져놓기 위함이죠. 당신들이 선동한 시민들과 오필리아 공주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테니까요.
부탁이 있다.
뭔가요?
땀 때문에 앞머리가 내려왔군. 좀 올려주겠나? 영 멋이 안 나서.
역시 당신은 죽어주셔야겠습니다. 너무 위험해요.
그만! 그만해요! 왜, 왜 이런 짓을 하는 겁니까? 당신은 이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제가요? 잔느, 당신은 물론 어느 누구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단 한 명을 제외하고는. 그러니 나에 대해 아는 척 말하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그만둬요. 고문이라니, 이 무슨 비인도적인...
당신이 기사단장을 팔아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될 거란 걸 예상하지 못하셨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현실에서 눈을 돌리는 능력은 탁월하군요.
저, 저는...
제가 당신을 왜 이곳에 모셨는지 아십니까?
네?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헛된 꿈을 꾼 자의 말로가 어떤 것인지, 영웅이 되려던 자가 어떻게 쓰러지는지 그 눈에 잘 새겨두세요.
나, 난 영웅 같은 건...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요. 당신은 그 성녀라는 칭호와 릴리에타님을 닮은 얼굴만으로도 파급력을 가지니까요. 마음을 꺾어둬서 나쁠 게 없겠죠.
안 할게요! 영웅 같은 거 안 할 테니까 제발 그만해요!
음, 말뿐인 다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 이건...
이걸로 기사단장에게 고통을 주십시오. 그러면 믿겠습니다. 당신이 영웅이 될 생각이 없다는 것을. 손에 피를 묻히는 순간 그런 건 불가능해질 테지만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잔혹한 짓을...
잔혹하다뇨. 당신의 다짐을 돕는 것입니다. 자, 하십시오. 도와드릴까요? 이 도구는 이렇게 잡고 여길... 음,
이건 뭐지?
뭐긴 뭐겠어요. 당신의 동상이죠. 제 사비로 만들었답니다.
그걸 물어본 것 같나? 왜 이딴 게 여기 있냐는 말이다.
국왕의 동상이 왕실에 있는 게 뭐가 이상하죠?
성급한 판단은 이를 그르치기 마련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 치곤 눈을 떼지 못하시네요. 싫진 않죠?
그래, 나쁘지 않군.
노른을 놓친 것 치곤 즐거워 보인다만.
스카디, 그 여자는 강하더군.
어쨌든 최후의 원정대, 공식적으로 인정된 괴물이니까요.
아, 그렇게까지 정령과 교감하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놓친 건 놓친 거다. 거기에 얽매일 필요는 없지.
실제로 위험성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니까요. 팩토리 측에서 내전에 참가하기 위해선 오필리아의 참전이 선행되어야 하죠. 하지만 오필리아의 기사인 아슈는 지금 이곳에 있어요. 오른팔을 잃은 상태에서 움직일 것 같진 않네요. 자동으로 팩토리의 참전도 무산되겠죠? 명분이 없거든요.
네가 추측을 하다니 별일이로군.
음, 이상하게 오필리아의 미래를 훔쳐볼 수 없어요. 앤더스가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런가?
플레어 마운틴을 벗어났을 가능성도 있지 않나? 다시 한번 점을 봐야 할 것 같다만.
그럴 필요는 없다. 지금의 오필리아가 쓸 수 있는 수는 없으니까. 그 고고하기만 한 앤더스 브람스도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그는 처음부터 그랬고 지금까지도 방관자일 뿐이다.
승리를 확신하고 있군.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유일한 불안 요소는 그라인츠의 팩토리뿐이다.
방금 팩토리가 참전할 명분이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그렇긴 하지.
허나 강철공주의 호전성을 우습게 보지 마라. 오필리아와의 의리를 들먹이며 공격해올 수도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할 셈이지?
팩토리를 친다.
뭐라고?
노른이라는 소녀를 들먹이면 될 일이다. 팩토리가 반역자와 손을 잡았다는 증거로 사용할 수 있지.
쓸데없는 일에 힘을 쏟을 여력이 있나 보군.
쓸데없는 일이 아니다. 불안 요소는 싹부터 잘라버려야 해.
점점 더 알 수 없어지는군. 네 목적은 대체 뭐지?
왕이 되는 것이다.
모든 것을 물어뜯는 광견이겠지.
말을 삼가라, 사령술사. 목적 없이 방황하는 자에게 그런 모욕을 들을 이유는 없다.
왕놀이에 심취한 일개 기사가 할 말은 아니로군.
아, 사이좋게 지내라고는 말 못하겠는데 보기만 하면 서로 물어뜯는 건 좀 그만둘 수 없나요?
자일로! 자일로!
잔나?
역시 여기 있었군요. 제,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브리지트, 왜 이 여자를 가둬놓지 않았지?
위험 요소가 일도 없으니까요.
그렇다고 이렇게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둘 순 없다. 당장 감옥으로 보내!
지금 당장 고문을 멈춰주세요.
고문?
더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여명의 성녀.
기사단장 아쉬의 고문을 멈춰달라고요!